어, 쏘리, 쏘리. 잠시만. 일단 정석대로 풀어볼게. 아래 볼록인 함수가 y는 x제곱 빼기 팔, 위로 볼록인 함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. 자, 그 안에 직사각형 네 점. 그리고 이 넓이, 이 둘레 길이의 무슨 값을 구해라? 최소값을 구해라. 갑니다. 함수 위에 점이 생긴 순간 하나의 문자로 표현하겠습니다. 문제에서 D에 x좌표를 a라고 하래. 여기 a. 다 표시할게. 자, 위로 볼록인 함수에 먼저 대입할게. a 넣어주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사. y좌표. 아래 볼록인 함수에 넣어주면 a제곱 빼기 팔. 다 구했거든? 자, 둘레식 세웁니다. 둘레. 보이죠, 둘레. 자, 요만큼 길이가 a인 거 보이니? 여기가 영이니까. 자, a가 몇 개 들어있어? 하나요, 두 개요, 세 개요, 네 개요. 네 개. 자, 거기에다 높이는 어떻게 구해? 높이가 좀 관건인 것 같아. 높이가 이만큼이지? 여기 y좌표랑 여기 y좌표 뭐 하면 돼? 빼면 되지. 큰 거 빼기 작은 거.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서 몇 배 해야 돼요? 두 배. 합니다. 두 배 할게요. 큰 거 빼기 작은 거. 정리하니까 몇 차 함수 나와요? 이 차 함수요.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더하기 사 에이 십이, 이십사. 됐지? 완전 제곱. 얼마로 묶어요? a제곱 빼기 a. 반의 제곱 사분의 일 더하고 사분의 일 빼고. 나왔다. a가 얼마일 때? 이분의 일일 때. 이십오. 자, 문제에서 뭘 구하래? 무슨 값? 최소값? 자, 근데 범위 있지? 자, 위로 볼록합니다.
아, 네, 선생님.
네, 나갔어요.
아, 새로 탄 애들은 갔어요?
감사합니다. 네네, 애들을 안 타요.
아, 네네네.
감사합니다. 자, 위로 볼록이고 대칭축이 얼마예요?
이분의 일이지. 거기 범위 있어 없어? 범위 봅시다. 얼마부터 얼마까지 범위를 적용하래요? 영부터 어디까지? 이까지. 영이 가까워요? 이가 가까워요? 영부터 어디까지? 이까지. 자, 어디에 등호가 있지? 여긴 거 보여요? 잘 봐. 어? 아까 둘레의 최대값을 물어봤을 때는 이분의 일만큼 떨어져 있을 때라 그랬지. 둘레의 최대값. 근데 이거 둘레의 무슨 값이 최대가 아니고 최소값. 그리고 범위도 있어. 좀 달라 문제가. 정석으로 풀으셔야 돼, 알겠지? 정석으로 푸셔야 돼. 자, 그럼 최소값은 A가 얼마일 때지? A가 이일 때. 맞지? 범위가 있고 그 범위 안에서 다시 구하라고 하니까. 자, 따라서 문제에서 뭘 구하래? 최소값. A에 이 넣어주세요. 자, 이 넣어주세요. 얼마예요? 계산. 십육이래. 됐지? 최소값 십육. 만약에 둘레의 최대값 구하세요. 그때의 A 구하세요 하면 그때 A는 얼마 쓰시면 돼? 이분의 일. 왜 이분의 일이야? 얘랑 얘랑 빼면 제곱의 계수가 이지? 역수만큼. 따라서 이분의 일만큼 떨어졌을 때 요만큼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얘는 범위가 있으니까 새롭게 만들어야 됩니다. 정리하고 사백삼십칠 번 해볼게요. 사삼칠. 사삼칠.
이게 그거 이용해야 되거든? 피타고라스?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 건데 마음에 드는 거 골라. 둘 다 마음에 안 들 거야. 자, 봐봐. 이것도 밑변하고 높이가 일 대 이인 직각삼각형이잖아. 그걸 좀 이용하려고 보조선 그어볼게. 보조선. 시작. 슈. 닮음 바로 생겼지, 닮음. 여기 조그만 거랑 큰 거랑 두 개 닮음이지. A, A 닮음. 밑변이 일 대 이니까 얘도 일 대 이지. 그래서 일 대 이 간단하게 비율 여기 일 엑스, 여기 이 엑스라고 주고 이제 시작할게. 이제 모든 게 다 나왔어. 간다. 일 대 이면은 빗변 몇 x죠? 루트 오 엑스. 피타고라스 쓴 거지? 그 다음에 비에이치는 뭐 빼기 이 엑스죠? 이 빼기 이 엑스지. 그럼 내가 원했던 길이가 다 나와. 문제에서 원하는 게 피비제곱 더하기 피씨제곱이지? 저 줄 바꿀게. 자, 피비부터. 피비의 제곱은 자, 보이니? 피타고라스? 여기서 보여? 고라스? 누구 제곱 더하기 누구 제곱? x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. 바꿉니다. 피비제곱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으로 바뀌었어. 더하기. 자, 피씨 갑니다. 피씨. 피씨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큰 거 빗변이 루트 오였지. 일이고 이니까 빗변 루트 오잖아. 루트 오에서 얘 빼면 되는 거 이해해요? 따라서 얘는 루트 오에서 루트 오 엑스 뺀 거. 루트 오로 묶어서 제곱할게. 이게 피씨 제곱. 여기서부터 이제 뭐 하기 시작하면 돼? 전개해서 완전 제곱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지. X의 범위, 모든 길이는 양수입니다. 영보다 크고 영보다 커야 합니다. 그래서 영하고 일 사이네, 그치? 영하고 일 사이. 자, 다 전개해서 완전 제곱하는 게 첫 번째 방법. 전개해주세요.
X제곱 더하기 사 엑스제곱 더하기 오 엑스제곱은 십 엑스제곱. 여기서 마이너스 팔 엑스가 나오고 이게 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x제곱이네. 마이너스 십 엑스 나오네. 마 팔, 마 십 하면 마이너스 얼마예요? 마이너스 십. 상수 여기서 사 나오고요. 여기서 오 나오고요. 됐지? 자, 완전 제곱 뭘로 묶어? 십으로 묶어. X제곱 마이너스 십분의 십팔 엑스 반 해서 제곱해. 반이 오분의 구 빼기 오분의 구 나갑니다. 그래서 완전 제곱 만들어서 마무리. 계산 좀 여러분이 해줘요, 여기 뒤에. 계산 틀렸지? 완전 틀린 것 같은데 계산? 틀린 거 알려줘.
십구대 구 아니에요?
어디 가요?
삼성.
Thank you. 찾았어. 십. 오케이. 그럼 이제 맞아. X가 십분의 구일 때 최소값. 자, 계산해주세요. 뭐 나오니?
응.
십분의 구야? 오케이. 십분의 구 하시고 두 번째 방법 알려줄게. 이 첫 번째 방법이 아주 조금 어렵거든. 두 번째 방법. 보조선 긋고 피타고라스 쓰는 게 어려워. 근데 해설지에는 그, 그걸로 풀었어. 해설지는 평면좌표에 올려가지고 다 점으로 바꿔가지고 점과 점 사이 거리 써가지고 풀었단 말이야. 그렇게 해도 돼. 알겠지? 근데 공수 원이니까 그냥 피타고라스 쓸게. 됐니? 중선정리 이용하는 것도 있는데 마음이 어려우니까 그건 하지 않을게. 요 정도만 해보고 어... 시험을 봐야 될 것 같아. 오늘 시험이 쉽지 않겠다, 그치? <laughs> 자, 하다가 시험 볼게. 조심해.